에스더가 어전에 나아가다. 에스더 ESTHER 오 일 십사 절. 에스더는 전 유대인들과 함께 삼 일간의 금식을 마쳤다. 이제는 왕을 만나 유대인의 구원을 부탁하는 일만 남았다. 거의 한 달 동안 왕을 못 만났기에 혹 왕의 심기를 건드리기라도 하면 큰일이라고 생각한 에스더는 고민이 클 수밖에 없었다. 하지만 죽음을 각오한 이상 에스더는 왕궁 안뜰에 들어갔다. 죽으면 죽으리라 일사각오의 자세였다. 그러나 왕은 한 달 만에 본 에스더의 모습이 어찌나 사랑스러웠던지 왕은 자신의 의사를 나타내는 금홀을 내밀어 에스더의 방문을 환영하였다. 그리고 규례를 어긴 에스더를 죽이기는커녕 소원을 묻는다. 그러나 에스더는 단지 왕이 하만과 함께 자신이 초대한 연회에 참석할 것을 요청했다. 죽음을 각오하고 하나님의 택한 백성 유다 민족을 위해 믿음으로 실천할 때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길을 열어주신다. 왕은 에스더의 초대를 기쁨으로 승낙하고 하만과 함께 에스더가 베푼 잔치에 참석한다. 왕은 이 자리에서 다시 에스더에게 소원을 물어본다. 그러나 에스더의 소원은 하만과 함께 한 번 더 자기가 베른 잔치에 나와주기를 청하면서 내일의 잔치에서는 자신의 소원을 꼭 말하겠다고 밝힌다. 기회가 왔지만 수산성의 분위기가 무르익지 못해서 연기한 것이다. 바사국의 총리 하만은 자만심이 가득한 인물이다. 그래서 대궐문지기에 불과한 모르드개가 자신에게 무릎을 꿇지 않았을 때 그토록 분개했다. 그 결과로 하만은 모르드개뿐만 아니라 유다 민족까지 말살시킬 무시무시한 계획을 세웠다. 이처럼 교만은 자기 자신에 대해 부풀려진 생각을 품게 해준다. 한편 모르드개는 에스더가 부탁한 대로 백성들과 더불어 삼 일 동안 금식하며 기도했다. 그리고 개인 문제, 동족의 장래 문제를 모두 하나님께 맡기고 자기가 맡은 직분에 충성한다. 하만은 교만과 자만심 때문에 악한 음모를 꾸몄고 거사일로 정해진 십이월 십삼일까지 기다릴 필요도 없이 즉시 모르드개를 죽이기 위해 약 이십삼 엠 정도 되는 나무를 세운 후에 교수대를 만들고 왕께 요청하여 모르드개를 교수대에 매달아 죽이고 기쁜 마음으로 왕비가 마련한 잔치에 참여할 계획이다. 이처럼 긴장대를 세우고자 한 것은 이것을 보는 모든 사람들로 하여금 하만에게 항거한 결과가 어떠하며 하만의 권세가 어느 정도인지를 깨닫고 경각심을 갖도록 하기 위함이었다. 결국 하만은 기쁜 마음으로 장차 자신이 매달리게 될 교수대를 만들었던 것이다.